떴다떴 비행 변종국입니다. 오늘은 티웨이항공 지연 사태로 본 소비자 피해에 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은 민감한 이야기일 수는 있는데 소비자 보호에 관한 트렌드가 어떻게 바뀌어가고 있는지, 우리가 보완해야 할 점은 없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떴다떴 비행 이륙합니다. 자, 오늘 티웨이항공 비행기 두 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잠깐 이제 티웨이항공 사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에이 삼삼공 항공기 두 대가 있었죠. 자, 이쪽에 있는 비행기는 크로아티아 자그레브로 가는 비행기였고, 요거는 인천에서 오사카로 가는 비행기였어요. 자그레브로 가는 비행기에서 갑자기 문제가 생깁니다. 이 비행기를 고치지 않고 문제가 없던 여기 있던 비행기로 바꿉니다. 이 비행기가 그냥 갔어요, 잘 자그레브로. 얘는 정비를 하고 오사카행 승객들을 태우고 가야지라고 생각을 해서 정비를 했는데, 아, 정비가 생각보다 길어지네. 한 시간 늦어지고 두 시간 늦어지고 세 시간 늦어지고 결국엔 열한 시간이 지연이 됐습니다. 승객들이 안 그래도 화가 나서 그래도 꾹꾹 참고 계셨다가 자그레브로 간 비행기가 원래는 자기네들이 타고 갔었어야 될 비행기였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지금 언론 기사에는 여기 계셨던 분들이 지연에 따른 배상을 받는 걸 넘어서 정신적인 배상까지 받는 소송을 추진한 것으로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요 사건을 왜 준비했냐면 지연에 따른 소비자 피해를 어떻게 보상을 받냐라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이 컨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올해 일 분기 국내 항공사들의 지연율이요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이 한 이십 점 삼 퍼센트보다 이 점 칠 퍼센트 포인트 정도가 올라갔어요. 이게 네 편당 한 편은 지연이 된다 이런 말인데, 여기 왜 이렇게 굉장히 지연이 많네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원래는 우리나라 국토부 기준에 국내선은 삼십 분, 국제선은 육십 분을 넘어야지만 지연이 된다라는 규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글로벌 스탠다드랑 완전 달라요. 글로벌 스탠다드는 십오 분이에요. 십오 분을 초과해서 게이트 출발 또는 도착을 하면 무조건 지연으로 보는 거예요. 글로벌 기준에서 봐도 우리나라 항공기 네 대 중에 한 대는 지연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승객들 입장에서는 십 분이고 오 분이고 이십 분이고 제때 떠나지 못하는 것 자체가 솔직히 좀 짜증납니다. 왜냐면 우리가 비행기만 타고 내린다고 끝이 아니라 거기서 이미 교통편이면 숙소면 다 예약을 해놨잖아요. 그래서 여행이 한번 꼬이면 끝도 없이 꼬이기 때문에 승객들은 지연에 대해서 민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지연에 따른 문제가 생기면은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피해 구제를 신청을 해야 됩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돈을 주지 않아요. 우리가 피해를 어떻게 보면 신청을 하는 적극적인 액션이 하나가 필요합니다. 과정을 살짝 말씀을 드릴게요. 피해가 발생을 하면 소비자 상담센터나 공항에 피해 구제 접수를 할 수 있는 창구에 가서 구제 접수를 하고, 이게 원활하게 해결이 되면 항공사랑 피해 보상을 해줍니다. 이게 만약에 조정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서로 이견이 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한국소비자원의 피해 구제를 이관해요. 한국소비자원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여기서도 소비자랑 항공사랑 합의가 안 되면 소비자 분쟁조정위원회 또는 민사소송을 가야 돼요.
언제 그 시간과 돈 들여가지고 그걸 또 다 하고 있냐고. 자, 그러면 항공사가 제시하는 보상 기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면, 국제선의 경우에 지연이 발생을 했지만 비행기가 결국엔 떠서 간 경우 도착 시간에 따라서 운임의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배상을 하게 돼 있어요. 이거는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명확하게 나와 있어서 배상을 얼마 받을 수 있구나라는 것이 판단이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기상 상태, 뭐 공항 사정, 뭐 항공기 접속 관계, 안전을 위한 예견하지 못했던 상황 등이 발생해서 불가항력적인 이유가 있으면 또 항공사들의 책임이 면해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소비자들이 짜증난 거, 또 다른 피해가 있을 수 있잖아요. 운송 지연에 따라서 내가 재산상의 피해를 입는다거나 정신적인 피해를 입는다거나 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정신적인 손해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 우리나라 법규는 상법 제구백칠 조 구백팔 조랑 몬트리올 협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 상법 제구백칠 조는 여객의 연착에 따른 손해에 대해서 책임을 지도록 한 그런 법입니다. 항공사의 고의 또는 과실이 있는 경우에만 책임을 지게 되어 있고, 그 액수는 몬트리올 협약이라는 것에 따르는데 우리나라는 사천육백구십사 에스디알, 이것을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한 칠백육십만 원 정도 돼요. 근데 이 몬트리올 협약이요, 이천십구 년에 개정이 돼가지고 오천삼백사십육 에스디알로 상향이 됐는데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그 상향된 것을 가지고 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상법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연 자체에 대한 보상이 아닙니다. 지연으로 인해서 소비자가 받은 피해에 대해서만 책임을 지도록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내가 받은 피해에 대한 입증은 소비자 스스로가 해야 돼. 항공사는 사실 논리가 이거예요. 지연에 따른 내가 배상을 해주겠는데 정신적인 피해는 정말 우리도 이게 예측할 수 없었던 거고 정말 나는 할 만큼 다 했기 때문에 할 수 없어 라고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해왔어요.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계속 뭔가 증명하려고 해도 항공사가 더 많이 하니까 법원에 가서는 정신적 손해배상을 인정받지 못하는 경향이 좀 있었어요. 자, 그렇다면 잠깐 해외로 돌아갔다 올게요. 소비자 보호에 관해서 가장 강력하게 판단을 하고 있다라고 평가를 받는 곳이 유럽입니다. 유럽은 이유 이백육십일 자체 규정을 가지고 있는데 이유 회원국 영토 내에서 출발하거나 제삼 국 공항으로부터 회원국의 영토 내로 들어오는 경우에 적용이 됩니다. 예를 들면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도 자그레브 공항에서 떠서 한국으로 올 때에 지연이 발생하면 보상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유 이백육십일 규정이 항공사들은 되게 싫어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운항 거리랑 대체 항공편의 출발, 도착 시간과 원래 계획되어 있던 스케줄 간의 차이 등에 따라서 이백오십에서 육백 유로를 배상을 하게 돼 있어요. 출발을 안 하고 뭐건 간에 거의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식사, 뭐 무상 숙박, 교통편에까지 모든 거를 제공해 줘야 된다라고 규정이 되어 있어요. 유럽 애들은 정말 지연 한번 잘못 터지면은 그냥 야, 이유 없이 그냥 줄게, 이렇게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고, 심지어는 이런 말을 합니다. 지연이 불가피한 사항이라고 해도 항공사 너네들은 소비자들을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어 라고 법에 그냥 명시를 해놔요. 아이슬란드에서 얼마 전에 이제 화산이 폭발하면서 항공기 운항이 완전히 전면 차질이 생긴 적이 있어요. 천재지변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이유 재판에서는 뭐라고 그랬냐면, 천재지변 맞아, 불가피한 상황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네는 승객들을 배려해야 할 의무가 있어라고 해서 어느 정도 지연에 관해서 책임이 있음에 대해서 명시할 정도예요. 아니, 화산이 터졌는데 세상에. 그만큼 소비자들을 강력하게 보호해주는 분위기가 마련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미국은 조금 재미있습니다. 미국은 항공교통자 이용 보호와 관련돼서 연방 규정에 소비자를 보호해야 된다는 규정이 있는데 항공기 지연이나 결항에 대한 보상을 다루고 있진 않아요. 항공사들이 자체적으로 소비자들에게 결항이나 지연이 발생했을 때에 어떻게 어떻게 배상을 해주겠습니다 라는 규정이 있어요. 지난해 이제 미 교통부는 항공기 지연 및 취소 시에 항공사로 하여금 승객들이 재정적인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규정을 마련하겠다라는 이런 계획을 발표를 했고요. 미국이나 유럽이나 전부 다 소비자들을 보호하는 방향으로 많이들 가고 있다라는 것이 요즘의 트렌드죠. 그래서 티웨이 사건으로 잠깐 넘어가면, 티웨이 항공이 바꿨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인천에서 늦게 출발해서 자그레브로 돌아갔을 때 유럽 공항에서 나오는 비행기가 지연이 되면 무조건 이륙일 규정을 적용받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승객들은 어떤 의혹을 제기하냐면, 유럽으로부터 그 강력한 이유 이륙일 규정을 적용받기 싫어서 이렇게 비행기를 바꿔치기 했다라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겁니다. 티웨이 항공은 절대 그런 것을 계산한 조치는 아니었다라고 하고 있지만 킹리적 가심 알죠? 결과론적으로 티웨이 항공이 배상에 관해서는 상당한 이득을 봤다라는 점에서는 소비자들의 그런 의혹 제기에 대해서 충분히 저는 그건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법원도 지금 뭔가 많이 바뀌고 있어요. 항공사의 책임, 면책 범위를 많이 인정하는 것에서 소비자 편을 들어주는 쪽으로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법원이 작년 십일월에 이례적으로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벌어졌던 항공기 운송 지연을 원인으로 정신적 손해배상을 구한 사건을 가지고 오면서 대법원이 판단한 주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항공사들의 지연에 따른 손해배상을 청구한 그 자체도 너무나도 문제가 없을 뿐더러 손해배상을 해야만 한다라고 판단한 일 심, 이 심 판결은 문제가 없다라고 이렇게 본 겁니다. 우리나라도 법원의 스탠스가 항공사에서 소비자로 점점 점점 넘어오고 있다는 면에서는 지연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를 했을 때 소비자들이 많은 부분 승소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받아들여질 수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정말 나는 이 비행기를 안 타면 안 되는 상황이 있어요. 인생 일대를 결정하는 시험을 보러 가야 되는데 이 비행기를 안 타면 그 시험 못 봐. 그래서 일단 이 비행기를 탔는데 어 지연이 됐어. 그때 빨리 항공사에 가서 난 정말 가야만 하는 상황이 있는데 지연이 오래된다 싶으면은 빨리 다른 대체편을 구해 주십시오 라고 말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나중에 소송이 가더라도 나의 특별한 상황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항공사가 제대로 안 해줬어요 라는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항공사는 그럴 거야. 내가 당신 시험 보는지 어떻게 알았어요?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요, 아까. 나는 이런 사정이 있다. 근데 이제 항공사가 그걸 듣고 정말 알아보고 알아보고 다 해봤지만 뭔가 안 되는 경우가 있었다면 이제 항공사가 뭐 면책 범위가 인정이 되겠지만, 그런 말 듣고도 아무것도 안 했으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나 좀 살려주세요 라고 말했는데 항공사는 그들을 보호할 의무가 있단 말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손배로 갔을 때 사실 소비자들이 자기 사정을 말한 거는 특별하게 인정받을 수 있는 증거가 됩니다. 또 막연히 항공사들의 면책 범위를 줄여라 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습니다. 소비자 보상 수준이 매우 높아지게 되면은 항공사들은 어떻게든 지연을 안 하려고 무리하게 운항할 수도 있어요. 보상 수준이 높아진다는 말은 소비자 표값이 올라가는 문제, 항공사들이 무리하게 운항할 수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섣불리 법을 바꾸거나 하기는 굉장히 민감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정보의 비대칭 속에서 손해를 보는 경우가 분명히 있습니다. 항공업계의 전체적인 이익이라는 것을 또 고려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소비자들의 권리를 보호하고 항공사들의 부담을 부과시키지 않는 범위 내에서 균형이 이루어질 수 있는 해법은 무엇인가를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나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변비행은 모든 소비자들을 응원합니다.